안녕하세요. 에이엠바이오 기업부설연구소 소속 수의사 이민선입니다. 오늘은 강아지 호흡기 질환과 면역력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한 번쯤 환절기에 강아지들이 캑캑 기침을 하거나 콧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 강아지들도 감기에 걸리는 걸까요? 간단한 오엑스 퀴즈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아지들은 감기에 걸리지 않는다. 정답은 X입니다. 강아지들도 감기에 걸릴 수 있습니다. 특히 일교차가 심한 환절기나 미세먼지와 황사가 심해지는 봄철에 흔하게 볼 수 있는데요. 또한 낮 기온이 삼십 도가 넘는 여름에 시원한 실내와 뜨거운 실외를 오가는 급격한 온도 변화가 호흡기 점막을 자극해서 캑캑 기침을 일으키거나 감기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강아지가 감기에 걸리면 사람처럼 콧물을 흘리거나 마른 기침을 하거나 심한 경우에는 가래 때문에 호흡을 불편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이유로는 외부에서 호흡기를 통해 들어오는 세균이나 바이러스 때문입니다. 강아지들은 후각을 통해 많은 정보를 얻고 다른 강아지 친구들과 의사소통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때 코와 입을 통해 다양한 병원체가 몸 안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 병원체가 상기도 점막에 자리 잡아 염증 반응을 일으키면 감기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호흡기 면역 관리입니다. 사실 사람도 그렇지만 강아지들도 외부 물질에 스스로 대항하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이 힘을 우리는 면역력이라고 부릅니다. 사람도 면역력을 키우기 위해 유산균이나 영양제를 먹잖아요. 강아지들도 스스로의 면역력을 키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감기에 절대 안 걸릴 순 없지만 면역력을 키우면 감기에 덜 걸리거나 걸리더라도 가볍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신선하고 균형 잡힌 식사를 제공해주세요. 특정 영양소가 부족하다면 영양제를 통해 채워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규칙적인 생활과 적절한 운동을 제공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최대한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케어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두 번째 오엑스 퀴즈를 해보겠습니다. 강아지 면역력은 한 번만 높여주면 앞으로 관리하지 않아도 된다. 정답은 X입니다. 일정 기간 동안 관리해 주었다고 해서 앞으로도 쭉 좋은 면역력이 유지되는 것은 아닙니다. 면역력은 나이와 질병 유무, 컨디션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 특히 나이가 들어 노령견이 되면 자연스럽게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젊을 때는 없었던 사소한 건강 문제도 흔하게 발생하고 가볍게 지나갔던 질환도 크게 앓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섬세한 관리로 면역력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잘 먹고 잘 잘 수 있도록 신경 써주시고 면역력에 도움이 되는 영양제를 챙겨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강아지 호흡기와 면역력을 주제로 이야기 나누어 보았습니다. 매일 산책하는 우리 아이들 아프지 않고 건강하도록 세심하게 신경 써주세요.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Doctor By였습니다. 감사합니다.